네, 오늘 ADV125 두 대 광양에서 오신 멋진 형님들이 출고하시게 되고요. 형님 안녕. 안녕. 자, 소감이 어떠세요?
완전 기분 좋습니다.
네, 저희 한솜 ADV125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<laughs> 아, 너무 좋습니다.
우리 형님은 걱정 안 해도 되죠?
네?
네, 여긴 베테랑이시라 걱정 안 합니다. 한솜 ADV 125를 레저용으로 구매하셔서 친구분끼리 이렇게 멋지게 오늘 광양으로 첫 투어를 갑니다. 생수까지 가운데 다 꼽아주셨고요. 짜잔. 준비되셨나요? 자, 준비. 천천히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잠깐만, 스탑. 짠. 자, 출발 준비되셨나요? 도착해서 연락주세요. 형님, 바이크는 타세. 타세. <laughs> 조심들 하세요. 천천히 천천히 여행을 떠나는, 안녕. 바이크는 타세. 광양에서 멋진 형님들과 함께 했습니다.